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몬이 차원호를 통해 코프롤루 구역 곳곳에 병력을 배치하려 한다는 걸 저희 연구팀에서 발견했습니다. 차원로 자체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이 차원호에 도달해 이곳을 탈출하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 중앙 차원호가 가동됐습니다. 아몬이 곧 왕복선을 이 차원호로 보낼 겁니다.
적테란 전장에서 발견.
동맹 기지가 위험해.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진행 중. 은폐 유닛 발견. 탐지 필요함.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베스핀 가스가 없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적의 공격 임박. 방어를 준비해야 함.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좋았어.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적병력 접근 중. 방어 필요함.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이 전투 중이야.
왕복선 여러 대가 중앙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목표는 그것들을 제거하는 겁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거기엔 소환 못해. 집중해, 집중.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전사들이여. 정말 대단했습니다.
적의 공격 목표 군락지. 다가오는 적들을 제거해야 함.
연구 완료.
주위에 젤나가 성소가 아몬의 병력에 반응하고 있습니다. 성소를 연구하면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만 고위 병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전사가 깨어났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보급품이 부족해. 수정탑 고고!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로로 향하고 있습니다.
목표가 달아나려 합니다. 어서 제거하십시오.
거기엔 소환 못해. 집중해, 집중. 업그레이드 끝.
적 다가오는 중. 군락지 방어해야 함.
우리 아빠도 이게 누가 연구하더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저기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영원한 영광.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연구팀과의 교신이 끊겼습니다. 모두 죽어버렸군요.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탈출 실패. 한심한 계획이었음. 적대적 생물체 접근 중. 공격에 대비해야 함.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연구 끝났다. 이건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베스핀 가스가 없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울나라.
우리 아빠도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목표의 이동 속도가 꽤 빠릅니다. 우리도 똑같이 신속하게 반응해야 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없어.
전사가 깨어난다.
영원 우리의 임무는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파괴 확인. 적의 손실 막대함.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치료 진행 중.
업그레이드 완료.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부름에 응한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오야라.
거기엔 소환 못해. 업그레이드 끝.
우리의 임무는 영원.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차원로 두 개가 동시에 가동되고 있습니다. 왕복선 편대가 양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오샬라스 시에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얼마든지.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오야라. 우리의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탈출 전술 비효율적임. 쉽게 저지됨. 이 존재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우리가 목표를 잘 지켜낸 것 같군요.
적을 만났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대상이 움직이는 중 추적하겠음.
동맹이 전투 중이야. 업그레이드 끝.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에 의하리라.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확인 완료. 아주 훌륭한 공격이었습니다.
적의 공격 임박, 방어를 준비해야 함.
동맹이 전투 중이야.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광물이 부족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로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이동 경로를 보건대 목표가 탈출을 시도하는 것 같습니다. 신속하게 움직여야 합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영원한 영광을 위하여.
이 업그레이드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됐어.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부름에 응하리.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적을 만났다.
업그레이드 끝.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목표를 저지했습니다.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목표 생존함. 적의 공격 하찮음.
광물이 부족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부름에 응하리. 우리의 힘은 울 나라 마라카. 부름에 응하리. 영원한 영광을 위하여. 이 존재를 위하여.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왕복선들이 차원로 세 곳을 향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아군 병력을 나누어 왕복선을 모두 저지해야 합니다.
잊지 마십시오. 저도 이제 기사단의 일원입니다.